자, 배자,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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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좀 찍을 거예요 사진을. 오케이, 찍었어요. 그대로 계시고, 그대로 계시고. 자, 제가 여기다가 제 친구를 부를 거예요, 친구. 이제 어, 어, 놀라지 마, 놀라지 마. 갔다, 갔다. 어, 깜짝이야. 어, 어 그림이야그림제 어. 친구인데 얘가 복근이 많아요. 인사 좀 할게요. 오랜만에 봐서 안녕. 뭐? 어, 자기가. 그런데 내가 다시 한번 제가 부끄러이 많아서 어두울 때만 나와요. 나보. 아. 자자자. 자. 아, 뭐? 자 이제 재손해볼 테니까 본인이 불러봐요. 불러봐요. 어떡해요? 손으로 가려줘. 손으로 가려줘. 아. 아. <laughs> 음. <laughs> 아, 깜짝이야. <laughs> 진짜 깜짝이 <laughs> 아 뭐야? 거기이야데 들어가. 아니, 야또 써, 써, 써봐야 되니까. 어, 여기 써, 오, 심장이. 오, 장이 아주 나와. 재밌었어요? 오케이. 자, 올려놓을 거예요. <laughs> 이러면 손에 올라가 있는 거 같죠? 제가 친구를 부를 거예요. 얘가 북극에 많아서 어두울 때만 나와요. 가려주면 이렇게. 어, 나와, 깨끗하면서 가면서 아니야 아니야 건가 가야, 가야. 인사해줘 인사, 인사. 인사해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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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가또불안고 얘가 봤어? 얘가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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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나 진동 너무 싫어 아진 안녕. 안 이번에 제가 올라올 <올려볼> 테니까 <웃음> 한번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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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봐 배 아파. 아, 언제 올렸지? 짜, 빨 미안해요. <웃음>